그 편지, 어, 호안 씨가 편지를 썼는데 내용이 어, 정말 어, 어, 진심 어린 우리 그 중급반 학생들하고 또 선생님도, 어, 선생님한테도 이렇게 진심 어린, 어, 그런 글을, 어, 썼, 썼더라고요. 그래서 내용이 참 좋았어요. 그래서, 어, 한마음 대회와는 별개로, 어, 선생님이, 어, 부탁했어요. 호안 씨한테. 어, 이번 수업 끝나고, 어, 그거 한번 우리, 어, 학우님들한테 들려줄 수 있냐 그랬더니 오케이 했어요. <laughs> 그래서, 어, 그 오케이 한 거를, 어, 지금부터 한번 들어볼 거예요. 호안 씨가 얼마나 예쁘게 잘 썼는지 한번 들어볼게요. 어, 선생님이 일단 준비할게요.
지금 시작이에요.
어, 예, 그러면, 어, 지금부터, 예, 우리 호안 씨 편지를, 예, 편지를 낭독하겠습니다.
뭐야, 무슨 사진이야?
네, 자, 들어봅시다.
안녕하십니까. 저는 와수리에서 온 징티환이라고 합니다. 사실 많은 분들이 계시는 곳에서 발표하는데 제가 너무 긴장하고 떨려서 이 자리에 서, 서기가 두려웠습니다. 그런데 이번에 한국어 중급반에게 진심이 담긴 말을 보내주고, 어, 보내, 어,
어, 괜찮아.
보내,
응.
보내주고 싶어서 두렵고 떨리지만 용기 내 봅니다. 처음에는 줌으로 진행하는 온라인 교육이 복잡하다고 느꼈고 한국어 실력이 부족한 제, 제게는 모든 것이 어렵고 특히 선생님께서 진전하지 않, 아, 진전하시지 않을까 봐 걱정됐습니다.
왜 웃으네? <laughs>
그러, 그러다가 주간반에서 야간반으로 이동하게 되었는데 학우님들의 한국어 실력이 정말 뛰어났습니다. 제가 너무 뒤처지는 것 같아 걱정했습니다.
아니야. 왜 걱정 말해?
그런데 선생님 말씀에 귀, 기, 어, 귀 기울이며 학우님들과 꾸준히 배웠습니다. 중급반 수업을 배우면 배울수록 선생님과 학우님들이 그렇게 많이 귀엽고 친, 친구처럼 친절한 줄 몰랐습니다. 영, 영역과 관련하지 않는 질문이라도 선생님께서는 모두 받아주시고 설명해 주셨습니다. 선생님 덕분에 제 한국어 능력이 좋아질 뿐만 아니라 한국 문화를 더 많이 알게 되고 한국을 사랑하게 되었습니다. 점점 한국어 수업 시간이 기다려지고 수업을 받다 보면 재미있어서 시간이 빠르게 지나갔습니다. 저는 궁금한 것이 많아서 선생님께 질문을 많이 했습니다. 선생님 너무 힘드셨을 텐데 정말 죄송하고 고맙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최근 분위, 분위기가 너무너무 좋아서 농담은 자주 했는데 재미있게만 하고 싶어서 그랬습니다. 이쁘게 봐주시고 선생님과 학부님들 제가 무례하다고 생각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. 제 일을 위해 선생님께서 많이 수고하셔, 아, 수고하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어, 또 있어? <laughs>
내년에도 저처럼 일 때문에 한국어를 배우러 다문화센터까지 오지 못하는 분들이 한국어를 배울 수 있도록 온라인 수업이 계속 진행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중국, 어, 중급반 선생님과 학우님, 다문화센터 가족 여러분, 그리고 이 자리에 계신 모두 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 많이 서툴, 서툴지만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
와, 엄청 잘 썼네.
그죠?